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사이면서 동시에 음식 칼럼니스트 박찬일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두 장의 중요한 사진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우측의 사진을 보면 똑같이 국수를 말리고 있는데 왼쪽은 한국에서 말리는 장면이고요. 우측의 흑백 사진은 서양 건물이죠. 그렇습니다. 저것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파게티, 파스타, 버미셀리를 말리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스파게티는 지금은 대부분 공장에서 생산되어서 기계적으로 압출해서 생산되어서 말려서 전 세계로 수출되는 이탈리아의 주요 수출품이지만 과거에 이탈리아에서는 국수로 제조했는데 태양열로 저렇게 건조했습니다. 저 지역이 주로 어디냐면 바로 나폴리라는 지역에서 국수를 많이 생산한 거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흥미롭지 않습니까? 한국의 국수나 스파게티나 말리는 장면이 똑같죠. 예. 밀의 성질이 조금 다를지 몰라도 국수 문화가 전 세계가 거의 공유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파게티나 여러분들이 한국에 와서 드시는 잔치국수 또는 칼국수 또는 짜장면이라고 하는 중국 음식이지만 한국에서 100대 상징 음식으로 꼽힐 정도로 한국화된 음식은 바로 밀가루로 만들어진 국수라는 거죠. 저 문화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서로 전파되고 서로 공유하고 있다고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저희나 대체로 국수 문화에서는 비슷한 문화를 공유하고 있다, 친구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더 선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은 봉골레 스파게티죠. 예, 봉골레는 바지락 같은 여러 가지 빗금이 그어져 있는 조개의 통칭인데요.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스파게티고 세계적으로 봉골레 스파게티는 아주 유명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제가 만든 잔치국수예요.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계란 지단을 얹고 김가루 같은 걸 올리고 호박을 볶아서 올리는 전형적인 한국의 잔치국수입니다. 저것이 한국인들이 지금 아주 좋아하는 국수의 일종인데요. 전혀 다른 음식 문화 같지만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국수를 만드는 방식, 또 밀가루를 사용한다는 것, 이런 면에서 서로 사촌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마이클 잭슨을 비롯한 여러 가수들이 불렀던 노래가 하나 있었죠. 세계 평화를 위해서 불렀던 노래가 We Are the World라는 것인데요. 음식에서도 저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똑같은 음식을 서로 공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왼쪽의 사진은 한식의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물론 저렇게 반찬을 많이 놓고 먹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고요. 일상식은 아니고 저것이 반찬을 많이 주는 한국형 식당의 모습이에요. 아래쪽에 보면 하얀 쌀밥이 있고 오른쪽에는 국이 있고 앞에 여러 가지 반찬들이 놓여 있습니다. 빨간색의 김치류도 많이 보이죠? 그렇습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제일 중요한 반찬 중에 하나죠. 유럽도 과거에는 지금처럼 하나씩 서빙되는 음식이 아니라 그냥 같이 놓고 덜어서 먹는 형태로 일반적인 서빙으로 먹고 있었죠. 지금처럼 하나씩 서빙하는 형태는 지금 한 인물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오귀스트 에스코피에라는 인물입니다. 프랑스 요리의 왕이자 어떤 시조처럼 여겨지는 인물이죠. 20세기 초반에 주로 활동을 했고 현대 서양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맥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 요리를 현대화시킨 인물로 가장 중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가슴에 훈장이 달려 있죠. 그렇습니다. 오귀스트 에스코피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현대적인 프랑스 요리, 또 현대 서양 요리의 핵심적인 요리들을 시스템을 개발한 사람인데요. 부엌에서 키친에서 각각 요리사가 자기 담당 요리를 하게 만든 형태, 그리고 서빙의 방식도 코스로 하나씩 음식이 찬 요리에서 더운 요리로, 가벼운 요리에서 무거운 요리로, 생선이나 채소 요리에서 고기 요리로, 이렇게 그 다음에 디저트까지 완성되는, 그러면서 한 접시 안에 심플하게. 오귀스트 에스코피에 이전에 서양 과거의 요리는 한 상에 놓고 먹기도 했지만, 더 멀리 보면 궁정 요리의 역사로 올라가 보면 음식이 큰 테이블에 수백 가지 음식을 다 차려놓고 먹는 그런 형태의 음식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양 음식은 코스별로 제공되고 한식은 한 번에 차려 먹는다라는 것은 현대 요리에 와서 그렇게 보여질 수 있지만 그것이 전형성을 갖고 있지는 않았다는 거죠. 과거에 서양 요리도 한 상에 놓고 먹는 역사가 오랫동안 있었고, 100년 전 정도부터 또는 그 이후부터 음식을 점점 코스로 제공하게 되고, 지금 집에서도 여러분들이 전식부터 본식까지 코스로 이렇게 서빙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서양에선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식은 보편적으로 한 상에 차려놓고 먹는 형태가 아주 오래되었고요. 물론 한식도 정식 요리에서는 뭔가 시간적으로 전개되면서 다른 상이 나오고 하는 형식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중요리에는 이미 한 상에 차려놓고 먹는 형태가 오래되었고요. 지금은 그것이 한식 요리의 표준적인 방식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한국에 와서 또는 서양에 있는 한식 레스토랑에 가게 되면 코스별로 제공하는 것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형태는 조금 더 모던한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것은 서양 요리의 형태를 많이 받아들인 걸로 보시면 틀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